자, 1082번이야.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4의 k-1제곱분의 2k-3의 k제곱의 값을 시그마 열심히 계산해봤더니 a의 4분의 3의 20제곱 2분의 1의 18제곱 마이너스 b 이를 만족시키는 ab의 값을 물어보지. 자, 시그마 옆에 거듭제곱이 들어가잖아. 지수식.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 들어야 돼? 어라, 등비다, 등비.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은 등비. 그럼 등비 합공식 쓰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야 되지. 그래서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an하고 bn에 관해서 an, bn이 등차 또는 등비일 수 있지. 그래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합을 정리해보면 a1 더하기 a2 더하기 쭉 가서 an까지 합이거든. An까지 합은 실제로 1항부터 n항까지 하면 SN이야. 그래서 우리는 SN에 관한 식을 쓸 수 있어. 그럼 an이 실제로 등차이면은 시그마 k는 1항부터 n항까지 ak라고 하는 게 1항부터 n항까지 합이지. 그래서 얼마? 등차수열 합공식 쓸 수 있다고. 얼마? 2분의 항수 n의 초항 a 플러스의 끝항 l. 얘는 2분의 항수 n의 초항 2a 플러스의 항수의 n-를 공차 d로 쓸 수 있다고. 그리고 an이 등비가 되어버리면, 맞지? 등비가 되어버리면 우리는 뭐 시그마 k는 1부터 n항까지 ak의 합은 등비수열 합공식 쓸 수 있지. 맞지? 그래서 1-r 초항 a에 1-r의 항수 n제곱 또는 분모 분자 마이너스 곱해서 r-1의 a에 r의 항수 n제곱 마이너스 1로 쓸 수 있다고. 됐지? 그럼 이제 여기다 써볼 거야. 여기다가. 자, 보면은 시그마에 대해서 k하고 k가 여기 두 개 쓰여 있지. 그러면 이럴 때는 하나로 묶어줘야 돼. 즉 우리는 k는 1부터 20까지 주어진 정보가 4의 k-1제곱에 2의 k-3의 k제곱이잖아. 일단 위에는 지수가 다 k고 밑에는 k-1이니까 마이너스 1부터 좀 처리해주자고. 맞지? 그럼 얘는 4의 k제곱 곱하기 4의 마이너스 1제곱에 2의 k 마이너스 3의 k의 시그마고 4의 마이너스 1제곱은 맞지? 4의 마이너스 1제곱은 4분의 1인데 분모 있으니까 실제로 뭐 곱하기 4가 되어버리겠지. 즉 앞으로 실제로 4의 마이너스 1제곱분의 1로 나아가 버리면 시그마의 4의 k제곱에 2의 k제곱 마이너스 3의 k제곱 쓸 수 있고 실제로 앞에 4분의 1분의 1이니까 얼마? 얘가 4가 되지. 그럼 이 상태에서 4배의 우리는 시그마인데 시그마를 처리할 때 k는 1부터 얼마? 20항까지인데 이제 왼쪽 오른쪽 한번 묶어보라고. kk 같으니까. 맞지? kk 같아버리면 4의 k분의 2의 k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의 k제곱, 맞지? 마이너스 4의 k제곱 분의 3의 k제곱 정리가 가능하고 시그마가 분배가 가능하잖아. 그래서 얘는 4배의 시그마의 k는 1부터 20까지 4의 k, 2의 k는 4분의 2의 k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4의 k, 3의 k 얼마? 4분의 3의 k제곱이지. 그래서 k는 1부터 20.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는 맞지? 각각에 대해서 4배를 이제 해줘 버리면 되고 시그마 각각의 합인데 각각은 이제 등비수열이잖아. 맞지? 4분의 2는 정리하면 여기 안에 거는 약분해버리면 2분의 1이지. 맞지? 여기 약분하면 2분의 1이잖아. 그러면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을, 맞지? 빼서 그 값에다가 4배를 하면 돼. 자, 첫 번째 식이야. 첫 번째 식은 얼마? 그냥 적을까? 첫 번째 식이야. 맞지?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얼마? 2분의 1의 k제곱이면 공비 r이라고 하는 건 2분의 1, 초항 a라고 하는 건 역시도 2분의 1이지. 맞지? 그래서 얼마? 여기는 1-2분의 1에 초항은 2분의 1에, 맞지? 1-2분의 1에 항수는 몇 개라고? 20제곱이지. 맞지? 그러면 뭐 밑에 1-2분의 1과 계산하면 2분의 1이니까 약분이 될 거고. 그럼 이 값은 얼마? 1-2분의 1의 항수 20제곱을 쓸 수 있을 거라고. 맞지? 2번이야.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얼마? 4분의 3의 k제곱이라고. 맞지? 그러면 공비 r이라고 하는 건 얼마? 4분의 3. 초항 a라는 건 역시도 얼마? 4분의 3씩 여기다 1 넣어버리면, 그래서 우리는 1-4분의 3분의 초항 a는 4분의 3에 1-4분의 3의 항수는 20제곱이지. 자, 분모를 정리하면 1에서 4분의 3을 빼버리면 4분의 1이지. 그래서 분모 부자에 4, 4 곱해버리고 정리해버리면 3의 1-4분의 3의 전체 20제곱이 된다라는 거지. 맞지? 따라서 우리는 이 값에서 우리는 4배의 1번에서 2번을 뺄 거지. 4배의 1번은 1-2분의 1의 20제곱이고 마이너스 2번은 할 건데 마이너스 3배 1-4분의 3의 20제곱이라고. 맞지? 그러면 얘는 안에 걸 일단 좀 정리해야겠지? 안에 거 정리해버리면 이 값은 4배의 여기 적가 아니면 4배의 뭐 안에 거 정리해버리면 얘는 1-2분의 1의 20제곱에 마이너스 3을 분배해버리면 마이너스 3 플러스 3배의 4분의 3의 20제곱 쓸 수 있지. 안에 거 좀 정리해버리면 4에 1과 마이너스 3 해버리면 얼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1에 20제곱 플러스 3 곱하기 4분의 3의 20제곱이 되지. 맞지? 그래서 4분의 3의 20제곱, 2분의 1에 18제곱이네. 요건 좀 정리하면 되겠지, 저거는. 아마 요거랑 요거랑 곱해서 18제곱 될 것 같아. 자, 4를 이제 분배해버리면 마이너스 8 곱하기 마이너스 4 곱하기 2분의 1에 20제곱 플러스 4, 3에 12 곱하기 4분의 3의 20제곱이니까 4분의 3은 20제곱 요거 그대로 두고 여기 좀 정리하면 되겠지. 맞지? 얘는 우리는 여기는 마이너스 8에 4라고 하는 게 4 곱하기 2분의 1에 20제곱이라고 하는 건 4라고 하는 건 2의 제곱이지. 그리고 2분의 1 20제곱 2의 20제곱분의 1이잖아. 약분해버리면 얼마? 얘는 2의 분모에 2의 18제곱분의 1이겠지. 이 값은. 따라서 2분의 1의 총 18제곱이겠지. 그래서 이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의 총 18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12 곱하기 4분의 3의 얼마? 20제곱이라고. 됐지? 따라서 뭐 계산하면 이렇게 되고 위에 식이랑 비교해보면 얼마? 우리는 4분의 3 앞에 a 맞지? 4분의 3 앞에 a, 여기가 a네 맞지? 여기가 a가 되고 그 다음 얼마? 2분의 1의 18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1의 18제곱 마이너스 5 똑같네 이제. 그 다음 b 자리는 얼마? 마이너스 b지. 여기 마이너스 b 요거네. 여기 마이너스 b니까 얼마? B라고 하는 건 8이 되겠네. A라고 하는 건 12 맞지? A는 12, B는 8. 따라서 A 플러스 B라고 하는 건 얼마? 8 더하기 12는 20이 된다라는 거지. 됐나? 됐지? 끝.